중전 박씨가 팔척귀에게 목이 졸려 갑작스럽게 사망했다. 이정은 미쳐버릴 듯한 고통 속에 눈물을 흘렸다. 오화의 마지막 장면에서 강천리와 여리는 산속에서 가섭 스님 일행과 운명적으로 마주쳤습니다. 육 화에서는 이 만남이 이야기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가섭 스님은 팔척귀의 정체와 그 기원, 그리고 이를 물리칠 방법에 대한 결정적인 단서를 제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더불어 강천리의 숨겨진 정체와 과거에 대한 비밀도 일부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강천리가 왜 그토록 여리를 보호하려 하는지, 그의 진짜 목적은 무엇인지가 밝혀질 순간이 다가오고 있죠. 이 만남을 통해 여리는 자신의 무당으로서의 능력과 사명을 더욱 깊이 깨닫게 될 것입니다. 지난 오 화의 충격적인 엔딩에 이어 오늘은 육 화에서 펼쳐질 흥미진진한 스토리를 예측하며 귀궁화의 세계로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리의 무속적 재능의 기원, 팔척귀와의 깊은 인연, 그리고 강천리와의 관계 발전 등 다섯 가지 핵심 포인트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육 화에서는 여리의 무속적 재능이 어디서 비롯되었는지, 그리고 그녀와 팔척귀 사이에 어떤 운명적 연결고리가 있는지에 대한 중요한 단서가 드러날 것입니다. 여리의 특별한 능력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그녀의 혈통이나 과거의 어떤 사건과 깊이 얽혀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팔척귀와 여리 사이의 인연은 아마도 그녀의 조상이나 가족, 특히 어머니와 관련된 비밀과 연결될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시청자들은 여리의 운명이 단순한 무당의 사명을 넘어 훨씬 더 큰 그림 속에 놓여 있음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오 화에서 강천리는 여리를 돕기 위해 내떡의 무구를 찾으려 했습니다. 육 화에서는 이 무구를 실제로 손에 쥐는 결정적인 순간이 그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내떡은 여리보다 훨씬 강력한 무속적 능력을 지닌 전설적인 무당으로 그녀의 무구는 팔척귀와 같은 강력한 악령을 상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강천리와 여리는 내떡을 직접 찾아가 도움을 청하는 험난한 여정을 시작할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내떡은 여리에게 새로운 퇴귀 의식이나 신내림의 비법을 전수하며 그녀의 잠재력을 일깨워줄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내떡은 팔척귀의 약점이나 그를 완전히 물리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중요한 인물이 될 것입니다. 특히 흥미로운 점은 내떡과 강천리의 만남입니다. 내떡은 강천리의 숨겨진 정체를 꿰뚫어 볼 가능성이 높으며 이를 통해 시청자들에게 강천리의 과거와 진짜 목적에 대한 새로운 정보가 공개될 것입니다. 혹시 강천리와 내떡 사이에 과거에 숨겨진 인연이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이 질문은 육 화의 긴장감을 한층 더 높여줄 궁궐 밖으로 나온 강천리와 여리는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며 서로에게 깊이 의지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두 사람의 관계가 한층 더 깊어지는 결정적인 계기가 됩니다. 오 화에서 여리가 강천리에게 몸신 이 되어달라고 제안한 장면은 중요한 전환점이었습니다.
육 화에서는 이 약속이 현실이 되어 강천리가 여리의 수호신이자 스승으로서 그녀를 이끄는 모습이 생동감 있게 그려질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두 사람 사이의 로맨스가 본격적으로 싹트기 시작합니다. 여리는 강천리가 오랫동안 자신을 지켜왔다는 사실을 알게 되며 그에 대한 감정이 점차 사랑으로 변해갑니다. 강천리 역시 여리에게 점점 더 인간적인 감정을 느끼게 되죠. 하지만 동시에 강천리의 진짜 정체와 목적에 대한 의문이 커지며 새로운 갈등 요소가 부각됩니다. 그는 정말 여리를 지키기 위해 곁에 있는 것일까? 아니면 다른 숨겨진 목적이 있는 것일까? 이 의문은 두 사람 사이의 감정적 긴장감을 더하며 스토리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 것입니다. 팔척귀가 영인대군을 빙의함에 따라 궁궐 내 권력 구도는 급격히 흔들리게 됩니다. 이정은 과거 자신이 팔척귀에 빙의된 경험을 바탕으로 영인대군의 변화를 빠르게 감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를 증명하거나 대응하기는 결코 쉽지 않을 것입니다. 특히 대비와 풍산이 영인대군을 적극적으로 지지하는 상황에서 이정의 입지는 점점 더 좁아지고 있죠. 육 화에서는 이정이 원자와 힘을 합쳐 팔척귀의 존재를 파악하고 이에 대응할 계획을 세우는 모습이 그려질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이정의 리더십과 결단력이 시험대에 오르며 궁궐 내 정치적 암투와 음모가 한층 더 치밀하게 펼쳐질 것입니다. 이정은 과연 영인대군을 구하고 왕권을 지킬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은 육 화의 긴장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릴 것입니다. 귀궁화의 긴장감 넘치는 스토리가 계속해서 우리를 사로잡고 있죠. 오늘은 육 화에서 펼쳐질 흥미진진한 전개를 예측하며 원자와 이정의 위기, 장명루의 비밀, 그리고 강천리의 정체에 대한 단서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풀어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원자는 여리의 도움으로 회복한 경험 덕분에 무속의 힘을 진심으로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육 화에서는 그가 이 힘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려는 모습이 그려질 가능성이 큽니다. 원자는 여리와 협력해 궁궐 내 위협에 맞서려 할 것이며 이는 그의 캐릭터에 새로운 깊이를 더할 것입니다. 반면 대비와 풍산은 영인대군을 이용해 권력을 장악하려는 야욕을 드러낼 것입니다. 특히 풍산의 진짜 의도가 점차 수면 위로 떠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는 단순히 대비의 명령을 따르는 충신이 아니라 팔척귀의 힘을 이용해 자신만의 비밀스러운 목적을 이루려는 인물일 수 있습니다. 풍산이 팔척귀를 소환한 이유와 그의 숨겨진 계획은 육 화에서 중요한 반전을 가져올 것입니다. 영인대군이 팔척귀에 빙의됨에 따라 이정과 원자는 직접적인 위험에 직면하게 됩니다. 특히 원자는 과거 팔척귀에게 위협받은 적이 있는 만큼 이번에는 더욱 큰 위기에 처할 수 있습니다. 이정은 아들인 원자를 보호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싸울 것이며 이 과정에서 부자 간의 유대가 한층 더 깊어지는 감동적인 순간이 펼쳐질 것입니다. 동시에 이정은 과거 자신을 구해준 강천리와 여리의 힘을 떠올리며 그들을 다시 궁궐로 불러들이려 할 것입니다. 이는 육 화 중반 또는 후반부에서 강천리와 여리가 궁궐로 복귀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정 자신도 여전히 팔척귀의 잔재에서 완전히 자유롭지 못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의 내면에 남아있는 팔척귀의 기운은 때때로 혼란을 일으키며 올바른 판단을 내리는 데 방해가 될 것입니다. 이 내면의 갈등은 이정의 리더십의 새로운 시험대를 제시할 것입니다. 오 화에서 강천리는 여리에게 장명루를 곡물로 바치면 그녀의 몸주신이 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육 화에서는 장명루의 진짜 의미와 역할이 본격적으로 드러날 것입니다. 장명루는 단순한 무구가 아니라 팔척귀와 깊은 연관이 있는 강력한 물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마도 장명루는 팔척귀를 봉인하거나 그 힘을 약화시킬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을 지니고 있을 것입니다. 강천리와 여리는 장명루를 손에 넣기 위해 위험한 여정을 감수할 것입니다. 하지만 대비와 풍산 역시 장명루의 가치를 알아차리고 이를 차지하려는 치밀한 계획을 세울 가능성이 큽니다. 이로 인해 장명루를 둘러싼 치열한 경쟁이 벌어지며 스토리에 새로운 긴장감이 더해질 것입니다. 특히 흥미로운 점은 장명루가 강천리의 과거와 정체에 얽혀 있을 가능성입니다. 장명루는 강천리가 왜 여리를 지키려 하는지, 그리고 그의 진짜 목적이 무엇인지에 대한 결정적인 단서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육 화에서는 강천리의 정체와 과거에 대한 미스터리가 한꺼풀 더 벗겨질 것입니다. 특히 가섭 스님과의 만남은 강천리의 숨겨진 비밀을 밝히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가섭 스님은 강천리가 단순한 호위무사가 아님을 알아차리고 그가 여리를 지키려는 이유와 그의 진짜 정체에 대한 단서를 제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강천리의 과거는 아마도 팔척귀, 장명루 혹은 여리의 무속적 운명과 깊이 얽혀 있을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시청자들은 강천리가 어떤 사명을 짊어진 인물인지, 그리고 그의 행동 뒤에 숨겨진 동기가 무엇인지에 대해 더 깊이 고민하게 될 것입니다. 강천리의 정체가 드러나는 순간은 육 화의 가장 강렬한 클라이맥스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육 화는 정치적 음모, 감정적 갈등, 그리고 초자연적인 미스터리가 얽히며 한층 더 강렬한 드라마를 선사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육 화에서 어떤 반전을 기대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